9월 23일 새로운 한 주 월요일 아침 묵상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이번 주 저희가 같이 묵상하려고 하는 표적 이야기는 7가지 표적 이야기 중에 5번째 이야기고요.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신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메인 텍스트는 요한복음 6장 16절부터 21절인데 오늘은 이 사건이 마태하고 마가복음에도 있어요. 그래서 마태, 마가, 요한복음 이 세 복음서를 같이 병행 구절을 좀 살펴보고 이 세 병행 구절 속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무엇일까, 그리고 요한은 왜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걸까 생각하면서 같이 좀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요한복음부터 시작해서 마태, 마가까지 같이 한번 먼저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공통점과 차이점이 뭔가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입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마태복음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올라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마지막 마가복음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아멘. 전체적으로 공통적인 이야기의 구조는 이겁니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 반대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풍랑이 일어났던 거지요. 그래서 어려움이 발생했는데 이쪽 건너편에 육지에 계시던 예수님께서 그걸 보고 걸어서 무리를 걸어서 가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이게 마태나 마가나 요한 모두가 얘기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전하는 어떤 톤과 매너 그리고 디테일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일단은 제일 크게 눈에 띄는 차이는 마태는 이 얘기를 중간에 베드로가 예수님 보고 물로 뛰어들어서 물에 빠진, 다시 건짐을 받은 그 장면을 합쳐서 마태는 되게 길게 이 얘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그 중간쯤인데요. 요한은 대단히 얘기를 압축적으로 생략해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마태가 제일 길고 마가가 중간, 요한이 짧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상으로 보면 마태와 마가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배를 타고 건너가라. 왜냐하면 이 앞에 사건 우리가 어저께와 지난주 묵상한 얘기, 오병이어 사건을 벌이니까 무리들이 왕으로 예수님을 삼으려고 왔단 말이에요. 그들을 어떻게든 해결하셔야 하기 때문에 마태와 마가는 제자들 먼저 보내고 예수님은 그 일들을 해결하시는 그런. 그런데 요한은 그 얘기가 없고, 요한은 제자들이 예수님이 가라 이런 거 아니고 제자들이 눈치를 딱 보고 예수님 그렇게 되니까 먼저 건너간 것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제자들이 그 상황 속에서 자신들이 판단해서 건너갔다라는 겁니다.
또 마태는 베드로를 등장시켜서 이게 믿음에 대한 베드로의 믿음 없음, 이것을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는 것. 그 마가는 또 이 사건 맨 마지막에 제자들의 마음이 둔해져서 바로 앞에 있었던 예수님이 그 놀라운 표적을 행하신 것을 잊어버리고 마음이 둔해졌다. 그러니까 마태하고 마가는 결국은 이 얘기를 통해서 제자들의 믿음 없음에 대해서 책망하고 믿음을 가져야 할 것을 촉구하는 그런 내용으로 얘기를 전개시키는데 요한은 그런 얘기가 없단 말이죠. 그리고 반면에 마태하고 마가는 생략한 얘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마태하고 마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쨌든 예수님의 그 얘기 안으로 들어가는 것, 그게 결론인데요. 요한은 그 얘기 대신에 배가 강 건너편에 도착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마태 마가가 그 얘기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한의 관심은 배가 떠나서 저기에 도착한 것, 그 사이에 있는 제자들의 믿음 없음 이런 것이 아니고 그 사건 자체를 어떻게 보면 되게 드라이하게 소개해서 그 사건이 해결이 된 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런 차이들을 통해서 요한이 우리에게 얘기하려고 하는 게 뭘까? 요한이 이 사건 속에서 우리에게 얘기하려는 게 이 다른 복음서와 비교한 것들만 가지고 오늘 한번 그 묵상의 거리들을 좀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요한은 많은 부분들을 마태와 마가와는 달리 생략하고 압축했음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특징적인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지요. 첫 번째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가라고 하신 것이, 예수님이 주도한 게 아니라 제자들이 주도해서 그리고 분위기를 파악해서 건너간 거지요. 그리고 중간의 과정에서도 보면 제자들이 어부 아닙니까? 상당수가. 그러니까 배를 다루고 갈릴리 호수에 대해서 잘 아는 거죠. 예수님보다 어떻게 보면 더 잘 아는 거예요. 그래서 풍랑이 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꽤나 멀리 간 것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다른 거에는 당황하고 어려워하고 있다라는 것만 있는데 요한은 제자들이 노를 저어서 갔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한은 다른 복음서가 없는, 설명 없는 부분, 결국 그래서 배가 무사히 건너편에 원래 목적대로 도착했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전체적으로 이런 묘사들, 이런 특징들, 이런 차이가 보여주는 얘기는 이런 겁니다.
제자들은, 요한복음이 얘기하는 제자들의 모습은 믿음이 없어서 쩔쩔매고 이런 것, 자신들의 잘못, 그들이 믿음 없음에 대해서 주님이 꾸짖거나 이렇게 책망하는 부분이 아니라 오히려 눈치 빠르고 상황을 판단하고 자신감이 있어서 당당하게 자기의 일들을 해나가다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이 똑같은 것, 마태, 마가, 요한이 다 똑같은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풍랑을 만나는 거죠. 어려움을 만나는 거예요. 한쪽은 주님이 시키는 대로 하고 두려워하고 쩔쩔매면서 풍랑을 헤쳐나가고, 한쪽은 자신 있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면서 그렇지만 똑같이 풍랑을 만나는 거죠. 자, 그리고 한쪽은 그 사건이 믿음이 없는 것 때문에 벌어지고 믿음이 없는 부분을 지적하기 위한 사건으로 설명이 되는 거. 근데 한쪽은 아니, 자신들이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풍랑을 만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도움으로 무사히 원래 목적대로 강을 건너갔다라는 걸 보여주는 이런 차이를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 우리의 삶에 한번 잘 비춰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들의 인생에서 어떤 경우는 분명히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고 회개해야 되는 어떤 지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고 게으르거나 성실하지 못하거나 최선을 다하지 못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진 것, 그런 상황 속에서는 분명히 그 문제를 지적받아야 하고 고쳐야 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 어떨 때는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상황 자체만으로는 이것과 이것이 구분이 되지 않아요. 어려움이 닥친 거예요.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이. 그런데 원인이 달라요. 그죠? 원인이 다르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보고 들여다본다 할 때에 그냥 퉁쳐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회개합니다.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면서 회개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떤 사건 속에서는 나는 잘못한 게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내가 잘못한 걸 뒤지거나 자책하기보다는 아, 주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시나 하는 것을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어저께도 말씀드렸고 우리가 쭉 묵상해 오는 대로, 요한복음 묵상하는 대로 얘기하자면 오늘 요한이 얘기하려고 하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네가 믿음이 없어. 그러니까 믿음을 세워. 다시 회개하고 돌아와가 아니고 너의 인생 가운데 최선을 다하고 자신만만할 수도 있지만 그걸로는 해결될 수 없는 것이 있어. 그러니 나를 믿어. 라는 거예요. 좀 차이가 있죠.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열심히 다 하라는 것이에요. 격려하는 것입니다. 눈치도 봐야 되고요. 상황도 판단해야 돼요. 그런 지혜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건 너머를 볼 수 있는 것, 그게 믿음이죠. 그래서 어제 말씀 나눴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는 오히려 그러기 때문에 더 솔직하고 투명하게 아뢰고 기도의 힘을 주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 통해서 아, 이게 어떤 문제인가, 내가 주님을 더 의지해야 되는구나, 나를 막 내가 잘못했구나, 이걸 들여다보는 상황도 필요하겠지만 또 어떤 경우에서는 아, 나는 최선을 다했지만 이렇구나, 그러면 주님께서 여전히 나를 함께 하시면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가실지를 볼 수 있는 그런 태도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문제가 생기든지 그 문제가 어떤 것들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님이 우리 가운데 어떤 이야기를 거시는 건지를 잘 들여다보시고 그것에 맞게 주님이 여러분들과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들을 맛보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문제들에 그냥 놀래고 그냥 나 자신을 자책하고 실망하는 것까지만 하는데, 오늘 주님께서는 아니, 때로는 네가 최선을 다했고 잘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 그러니 너무 자신만만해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거기에만 머무르지 않았으면 좋겠어. 혹은 너 자신을 너무 자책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힘입어서 때로는 용기 내고 때로는 교만해지지 않고 주님 앞에서는 솔직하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